이 영상이 아마 제 유튜브의 첫 번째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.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말하고 싶은 거는 사실 뭐 그렇게 거창하지는 않아요. 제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그냥 하나하나 소소하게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회사 생활을 그렇게 오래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짧은 기간 동안 어, 나름대로는 평탄치 않은 회사 생활을 했다고 말할 수 있거든요. 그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과정이 있을 때는 사실 제가 너무 힘들었지만 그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될 수 있었고 이런 거를 남기는 시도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도 아직 완벽하지 않아서 이거를 기록을 하면서 저도 뭐 과거에는 내가 이런 생각을 했구나 라는 거를 뭐 되돌아볼 수 있는 하나의 기록이 될 수도 있고, 또 사회 초년생이나 좀 어떤 처음 겪는, 회사에서 처음 겪는 난감한 상황에서 내가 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뭐 그런 거를 잘 모르겠을 때 뭐 주변 사람한테 사실 물어보기도 애매하잖아요. 왜냐면 내 상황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사실 사람이라는 게 내 일이 아니면은 그렇게 뭐 진심으로 조언을 해주는 경우도 드물기 때문에 저도 그럴 때는 뭐 책을 찾아서 읽거나 유튜브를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어떤 생각의 변화를 기록할 겸 누군가에게는 좀 힘든 회사 생활을 돌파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한 줄기의 어떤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긍정적인 마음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음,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, 그냥 뭐 거창한 게 아니라 그냥 그날 퇴근하고 <laughs> 이제 씻고 누워서 제가 그날 느꼈던 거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아, 앞으로 이렇게 살아가면 참 좋겠다. 미래는 잘 알 수 없지만 이렇게 살아가는 게, 방향을 잡는 게 지금에서는 최선의 방향인 것 같다라는 그렇게 느낀 것들을 하나씩 남겨보려고 합니다. 그냥 소소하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부터 하나씩 올려보도록 할게요.